쇼츠 렌즈. 이거 왜 하나 나왔어? 두 개 추가 안 돼? 음. 가방 사야 돼, 사야 돼. 짝 같은 프로그램이 다시 나와야 돼. 한 번만 딱 나가고 싶다.
내 나가면 다 죽는다, 죽어 씨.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수빈 씨 오늘 뭐해요? 아, 저 유튜브 봐야 되는데.
<laughs>
홍 씨는 뭐 하세요? 이러고. 아, 저 오늘 빨래 좀 하려고.
빨래하고 모르겠는데 밤에 치킨에 소주 먹으려고요.
유튜브 볼 것 같은데요? 저 어디 갈 건데 같이 나가실래요? 이러면 아니요.
갔다 오세요. 갔다 들어올 때 저도 뭐 하나 사주세요.
어. 올 때 메로나 좀 부탁드립니다.
씨발. 이거 이거?
이거?
매벌 한번. 가장 좋긴 하지 그게.
응.
<laughs> 좌파도 있을 것 같은데? 명동도 옛날에 기억나지?
어, 열배 시장 홀로 호로거리가 있다고?
시장, 시장에 하나씩 있는. 홀로.
술 만 삼천 원.
이야, 슈프림. 오, 이거 이쁘다.
음. 음, 딱인데.
크랩스가 없잖아 근데. 멜 수 있을 길이가 아니잖아 근데. 이거? 이거 이쁘다.
네.
저런 거예요. 저런 게 더 훨씬 질기죠.
응.
그렇긴 하죠.
이 여행 가방 뒤쪽에다 끼우, 끼우기도 하고.
예.
아, 번거, 번거로워서.
천 원 아끼려고.
야! 아! 차 온다 이. 고생이 많, 많다 자전거가. 돼지.
아, 아, 좋아. 아, 야, 탄다, 탄다, 다리 탄다. 아우 씨.
통일공원.
포호상이다. 야.
네, 차렷! 경례! 충성! 바로!
아, 어제 말한 내요가
옛날에 모텔 많이 왔어.
이거 올라갈 수 있나? 하하, 오르막길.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제 좀 살겠다, 맞지? 산을 두 개 넘었어, 산을 두 개.
그락가락 인간들아. 그락가락.
니는 근데 우찌 된 게 팔에 그냥 삼두근이 없노?
아, 지금 빼놨다.
트라이셉스가 없노?
가방에 잠깐 넣어놨어.
<laughs>
무거워.
아,
가방에 잠깐 넣어놨어. 자전거 탈 때 무겁잖아.
그런가? 엠마! 엠마!
묵호 출발 여덟 시 이십 분.
이거, 아, 요금표. 안녕하세요. 울릉도 가는 거 내일 거예요. 네. 네. 근데 혹시 자전거 실을 수 있어요? 자전거? 네.
혹시 두 분 다 자전거 있으신가요?
네.
오징어 회나 시원해.
야채 주고 반찬을 드려요. 만 원 추가가 돼요.
어디서 먹고 가요? 어디서 먹어요, 근데?
마우 식당 있어요.
곰바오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공 한 번만 하고.
아니, <laughs> 그럼 가면 썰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냥 썰어주고 장 주고 야채 주고 반찬 다 줘요.
아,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그씨. 으이씨.
빨리 빨리.
요건.
뭐 이건 뭐 매운탕도 없네.
오징어만 먹으려고 저희.
오징어. 그럼 기본 만 원입니다.
네.
여기서 만약 추가하시면 다른 거.
네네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은재 의외로 핸드폰 어플 이런 거 활용 거의 뭐 한다. 아이고, 그지.